아, 재밌, 재밌다. 벌써 재밌는데?
껐다 킨다?
저 나왔어요. 아, 형.
안 나와도 되긴 해. 아, 마크 근데 누구랑 같이 하니까 재밌네, 오랜만에.
됐어요?
아이, 기다려. 씨, 버킷이 하루아침에 돌아가는 줄 알아. <laughs>
좀, 좀, 조금 느리네.
아니 아니 모드를 많이 넣어서 그래.
아, 형, 되는 김에 차라리 그것도 볼까요?
뭐?
저거? 그, 배낭?
미안, 열렸어.
근데 이거, 모델 들어가 있는데 왜 안 될까?
어. 몰라? 근데 그러면은 버킷 문제가 아니라 그냥 모드 자체 문제거든?
이상하네.
원래 버킷에 안 들어, 버킷에만 안 들어가 있는 거면 그 아이템이 인벤창에서 꺼내지는데 꺼내지는 순간 튕기는 식으로 돼.
근데 이건 안 뜨잖아요, 아예.
그니까 그럼 모드 자체 문제야.
됐어요? 이거 에센셜 됐어요?
된 거 같아.
안 되는데?
넣었는데?
안 되는데요?
넣었는데?
안 되는데요?
아, 일단 넣었다니까? 나 서버 이제 돌아와줬어.
안 된다니까요, 근데?
기, 기다려봐. <laughs> 아씨, 들어와야 확인할 거 아니야.
세톰 이거 다 안 되네?
들어봐.
스폰 포인트로 해야 되나?
어, 그러게? 에센셜 넣었는데? 어떻게 된 거야?
뭔가 소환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어? 스폰 지점을 설정했습니다. 됐는데 너?
저 아무것도 안 떠요.
니가 깜탁에 스폰 지점을 일삼사칠공일구이 좌표로 설정했습니다. 뜨는데 어떻게 했냐?
잠깐만, 이거, 어, 뭐야, 나 왜 이래? 채팅창이 안 떠요, 그게.
난 떴어. 너 두 번 떴어. 그 스폰 지점 거기로 설정했다고.
아, 됐네. 그냥 그냥 스폰 포인트로 치면 돼요.
어, 뭐야? 아, 스폰 포인트?
아, 이건 근데 이거는 에센셜이라는 기본 그건데.
몰라, 그럼 그냥 이걸로 하자. 넣었는데 안 되는 걸 어떻게 해?
아니, 이거 안 되는 거 에반데?
아예 아무튼 스폰 치면 거기로 가죠?
안 돼요. 스폰, 스폰에서 안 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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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졌을 때 글로 가는 거야?
이건 그냥 죽었을 때 이리로 나오는 거예요. 예.
아유, 집 좌표를 찍어놓자.
근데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에바 아닌가?
아, 집 좌표를 찍어놓으면 스- 그 티피 한 다음에 좌표 찍으면 가긴 해.
아, 그거 너무, 너무.
이 앞에 굴 좀 메꿔야겠네. 아, 지난해 자꾸 떨어지네.
아, 이거, <laughs> 이거 맞나?
아니, 씨발 작동을 안 하는데 어떡해. 어쩔 수 없지.
제대로 한 거 맞아요?
그럼 야 씨발, 야 내가 버킷 하나 똑바로 적용을 못하겠냐? 아, 그런 눈으로 보지 마.
한 번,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 더.
<laughs> 아니 너, 너 표정이 존나 부담스러워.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
<laughs> 아니 씨발, 아, 피 없어 때리지 마. 두 칸 반 남았어. 아, 배고파라.
한 번만, 한 번만 더 해, 한 번만.
알았어, 기다려봐. <laughs> 기다려봐 이 새끼야.
그게 왜 안 되지?
제대로 돼 있는데. 아, 제대로 돼 있어.
에센, 그 에센셜은 버전 상관없죠?
어. 아, 일단 에센셜 버전도 맞게 들고 왔어. 이게 왜 안 되지?
안 될 리가 없는데?
그니까
안 될 리가 없는데?
왜 안 되지? 그냥 하자.
오, 뭐야.
귀찮아. 야, 그래서 왜 집은 짓다 말고 갔어 우리?
다 지은 건데, 그거.
<laughs> 이 층은 왜 만든 건데?
그냥 대충.
<laughs>
근데 밥을 구해야 되는데.
아니 아니 이 층을 이렇게 만들고 갈 거야?
나중에, 나중에 하죠.
기다려 기다려봐.
아, 밥 좀 꺼내면 안 되겠지, 이거? 아, 이거 밥 언제 구해?
아, 나 너무 배고파.
밥만 꺼낼까요?
그럴까? 아, 근데 밥 꺼.. 아, 오케이 오케이.
밥만 꺼냅시다, 밥만. 기본적인 것만. 꺼냈어요?
아니, 나 아직. 네가 꺼내줘 내 거까지. 나 스테이크 좋아해.
여기.
그래. 먹어봐. 몇 칸 차냐?
이건, 이건 내가 차겠지?
와, 한 칸 차!
아니, 에바.
<laughs>
아니, 에바.
아니, 야,
아니, 이거 이렇게 해서 어디서 그래?
야, 너, 너 스테이크 제대로 꺼내온 거 맞아?
아니, 스테이크 맞아요?
아니, 그니까 스테이크가 두 종류야.
아닌데, 하나인데?
하나네. Harvest, 아, harvest로 이동랩에서 저게 한 칸 차나 보다. 결국에 우리가 농작물을 해가지고 농사를 지어야 제대로 된 밥을 먹을 수가 있어.
하나네. 이거, 이거 몇 칸 차나 보자.
뭔데? 아, 생선?
익힌 생선.
기다려봐.
힐도 있나, 이 명령어 중에?
히, 힐은 에센셜 깔아야 되지 않나?
Fireball 있나, 여기? Fireball 없네.
Fireball 없을걸? 어, 에센셜 깔아야 했어.
아, 맞아. 그 에센셜이지?
야, 이거 먹어봐. 그럼 너 배고픔 달았어?
아니, 안 들었어요. 프레이어죠.
달게 해봐 빨리.
어떻게 달게요?
막 뛰어다녀.
갑시다, 그냥. 광물 캐러 갑시다.
아니, 왜냐면 저 먹을 거 한번 테스트해보고, 이게 그래도 모드에 있는 거 먹으면은 배가 차는지 한번 보고 와야지.
이거 뭐, 해볼게요, 그러면.
오케이. 아, 몇 대 때려주면은, 어, 몇 대 때려주면 회복하는데 쓰지 않을까?
때려, 때려봐요, 때려봐요. 예.
됐어? 계속 뛰어. 그러고 달리기 누르면서 뛰고 있어?
달리는 거예요, 이거.
어, 됐어?
된다.
달았니?
익힌, 익힌 생선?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모으자. 몇 칸 달았어?
뭐야, 이거?
몇 칸 달았어?
두 칸, 두 칸.
이것도 한 칸 차면 다 먹는데?
어? 이건 두 칸 차는데? 아, 이게, 이게 무조건 만들어, 만, 조합해서 먹어야 많이 차나봐요.
어, 야, 그럼 두, 두 칸보다 더 찰 수도 있어.
그게, 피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농작물을 구해야 돼.
이거 빡센 모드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제 구해서 하는 걸로.
오케이.
광물 캐야겠다, 그러면. 광물 다 캐면 되죠?
어, 금독해.
아, 이거 배낭 있으면은 진짜 광산 한 네 시간도 있는데.
금, 금독해야 돼, 금도. 배고픔이 한 칸씩 차서 그건 잘 모르겠어.
그게 없는 게 아쉽다. 배낭 있으면 광물 캘 때 편한데.
야, 대충 집 앞에 굴 있던데 저기 들어갈래?
저거 작, 작은 거 아니에요?
아니, 자연동굴인데 내가 그냥 막은 거야.
와, 여기, 여기 졸라 큰데?
어디?
아니네, 그냥 돌이네.
너 집 좌표는 찍어놨어?
야, 이런데.
어.
네, 근데 협곡가야 큰데?
여기가 협곡이잖아. 협곡 지형이잖아.
이게
여기, 여기 땅 파면 협곡임.
그런가?
어. 익스트림 힐이 땅 파면 협곡임.
뭐야, 여기 끝인데?
너, 너 어디까지 왔니?
익스트림이 어디 써 있죠, 이거?
에프 삼 biome에 써있잖아. 여기도 익스트림 힐이야.
아, 이거, 아, 그러네. 여기가 광물 잘 나오는.
어, 우리 집도 익스트림 힐이야. 그래서 내가 그냥 거기서 하자 그랬어. 야, 석탄 좀 캐가자. 일단 우리 석탄 하나도 없던데?
아, 곡괭이 이거 철곡괭이 없네.
철곡갱이 금방 만들어줄게. 기다려. 일단 캐봐.
아, 근데 돌 이거 신기하다.
그럼 네가 광질할래?
에?
네가 광질할래?
그냥 둘 다 하죠, 빠르게.
아 근데 용광로를 만들어야 돼.
그거 해서 뭐 하는데요?
그거에서 이제 금속 이상 도구들은 이거 이렇게 못 만들어.
아, 그게 있, 그걸로 재현을 해야 되는구나.
어. 그러니까 이 뭘?
그럼 제가 캐올게요, 그러면. 광물 캐오라는 거 아니에요?
자, 이것도 네가 가져가 그럼.
어? 그러면 한 칸 아니다.
아 어차피 아 어 진짜? 줘봐.
이거는 몇 칸이지? 두 칸 반 칸, 두 칸 반 찼는데 방금?
나 좀 아 진짜? 야 차라리 그럼 낚시 낚시를 해야겠다.
그러니까 두 칸 반 이상인 것 같은데?
어.
두 칸 반인데 좀 찼어요.
야 곡괭이 하나 던져준 거 다시 줘봐. 너 생각해보니까 그거 수리 되잖아.
어떤 거요? 그러네.
아까 내가 내가 만들어준 거 하나. 오케이. 생각해보니까 수리 되니까.
아, 광산 그냥 집 앞으로 갈까요, 그러면?
집 앞으로 가든지. 나 나는 모래 캐와야 돼 어차피.
티피 어디였어 아까? 삼십삼, 칠십, 이십.
음.
와, 돌레풀 신기하다 이거.
나도 너한테 가야겠다.
여기였나?
어, 이야.
어디였지? 여기 어디였는데?
여기 여기. 흙 잔디 덜 마른 곳 여기. 여기가 앞뒤로 꽤 크던데? 내가 그럼 들어오는 입구 만들어줄게 지금 여기서.
갑니다.
어.
오, 여기 앞, 아, 앞이 안 보여.
횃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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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왜 이렇게 작은 거 같지? 오! creeper 두 마리 있어.
그니까. 횃불 한 세트 줄게. <laughs> 뭐야? 아 횃불 있어? 오케이.
있어, 있어. 돌, 돌로 만들었어, 이거.
음.
아, 막혔는데요.
돌로 마, 돌로 만들 수 있는 게 편하지?
오! 이거 그 좀벌레, 좀벌레.
오.
좀벌레 그거 아니에요? 유적 근처에 있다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아니야 일반에서도 나오긴 해. 근데 유적에서 좀 잘 나오긴 하지. 일반 돌이랑 자갈 캤을 때도 나올 때 있어.
어, 좀벌레 왜 이렇게 많아? 어, 나 죽겠다. 잠깐만. 오.
좀벌레는 데미지 안 입는데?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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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 하나씩 가는데요? 오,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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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금방 차잖아. 화이팅 화이팅!
어, 좀벌레 계속 나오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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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화이팅 화이팅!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아닌데?
화이팅 화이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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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개웃기네.
피 좀 채우자. 왜 이렇게 세, 얘네?
여러 마리면 좀 아파. 내가 그래도 오는 길 만들어놨어. 어 그러네. 생선은 잘 차네. 생선 낚시를 해야겠다.
이 용암, 용암도 가져가야 돼요, 이거?
용암 퍼오면 좋아. 근데 어차피 집 밖에도 용암 있으니까 너무 그 생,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얼마?
철곡갱이도 그걸로 돼요? 이런 걸로?
용광로로 만들어야 돼. 그래서 내가 용광로, 어.
용광로는 뭐 필요한데요?
내가 지금 캐러 갈 거야. 모래, 자갈, 저거 점토. 야, 집 밖에 엔더맨 있다.
아니 여기 졸라 작은데 <laughs> 끝인데 이게?
아, 더 파봐. 밑으로 더 파면 더 나와.
이러다 낙사해서 죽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shift 누르고 이제 앞, 자기 앞에 있는 블록을 파야지. 아, 너 마크 초보야? 왜 이렇게 하나하나 설명해줘야 돼?
어, 찾았다. 여기 있다. 와, 졸라 커. 뭐야?
그치? 익스트림이 크다니까? 난 모래 캐러 갔다 와야 되는데?
아, 마크를 좀 오랜만에 하긴 하는데.
어. 그럴 것 같더라.
근데 뭔가 이렇게 더 안 밝은 거 같지? 나무보다? 아닌가? 똑같나?
아니야, 똑같아. 밝긴 똑같아. 그냥 네가 저기 밝기 조정을 안 한 거 아니야? 지금 옵션에서?
그런가? 아닌데? 아, 발견했는데? 아, 근데 돌로 이루어지네.
옵티파인 깔면은 살짝 어두워지긴 해.
Shader 때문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아, 근데 이거 편하다. 돌로 하니까 막대기.
그치?
나무가 안 들어서 좋네.
이게 그 광질 많이 할 거 아니까 모드 제작자가 좀 배려를 해줬나봐. 그 팅커스에 기본으로 달려있는 기능이거든.
괜찮네. 와, 이거 너무, 너무 깊다, 근데.
너, 너 죽으면 안 된다. 나 이따 티피 탈 거야.
아니, 이거, 이거 어느 세월에 된 거냐?
왜?
아, 안 돼. 답, 답답해서 안 되겠다. 그냥 철곡갱이 써야겠다, 이거 말고.
어.
불편해서 안 돼.
어, 일단, 일단 철곡갱이 있어. 아, 그거 굳이 계속 쓸 필요는 없어. 그냥 수리되는 그거니까, 어, 만들어준 거야.
너무 느려, 이거.
내가 빨리 용광로 제작해줄게.
아, 다이아는 그럼 나이, 다이아로 수리, 수리해요?
다이아? 다이아는 도구가 없어. 대신에 다이아몬드는 인챈트를 붙이면은 그 기본 내구도가 늘어나.
아, 못 고쳐요, 다이아는?
음. 다이아 곡괭이로 흑요석 해와 흑요석으로 도구 만들 수 있는데 흑요석이 좋아.
흑요, 아, 오케이. 아, 그, 뭐지?
지, 어.
그 인챈트로도 수리 안 돼요? 아, 그, 모르로도 수리 안 돼요, 그러면?
아, 모루로는 수리되지. 그러니까 그 모, 모드 다이아 도구가 없다고.
아, 근데 레벨이 아.
근데 그럴 바에 흑요석 쓰는 게 낫잖아. 흑요석이 기본 내구도도 좀 더 많고.
오, 씨, 깜짝이야. 오.
왜? 너 되게 다이나믹하게 하는구나 마인크래프트를.
깜짝이야.
아까부터 되게 많이 놀라네. 아, 아, 씨발.
이거, 이거 돌막대기로는 곡괭이 못 만드나?
어. 어, 도구는 못 만들어.
아, 까비.
딱 사다리랑 횃불만.
나무는 어차피 필요하네, 그러면.
음. 아니지, 나중엔 안 필요하지 이제. 나중에는 머리 부분 광물로만 하면은 수리되니까.
그럼 그걸, 그걸 가지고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광질 대충 한 다음에.
뭘? 어, 광질 대충 한 다음에 철 같은 거 다 들고 오는 게 나아.
너무 신경 분산하는 거 아닌가? 오케이. 그러면 대충 계속 갈게요.
음.
다이아 한 번만 캐고 가자. 다 곡괭이 만들고.
흑요석도 캐오면 좋아. 흑요석 지옥문 열 정도는 들고 오는 게 괜찮긴 함. 지옥에 좋은 광물 많거든?
그 몇 개였지? 여덟 개였나?
문만, 문 만드는데? 열 개.
모서리 필요 없잖아요.
응, 모서리 빼고 열 개.
여덟 개 아니에요? 세 개, 세 개, 두 개 아니에요? 세 개, 세 개, 두 개, 두 개 아닌가?
세 개인가? 세 개인가?
열 개 맞구나, 그러면.
어.
그럼 열 개네.
<laughs> 아, 나 순간 헷갈렸네. 아, 나 외우고 있었는데 니가 여덟 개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그런가? <laughs>
오오오, 좀비 이십 마리 있어요.